오랜만에 얼스에서 옷을 하나 샀습니다. 모자도 샀고 옷을 샀는데 진짜 얼캐팅은 진짜 대단했고 화이트를 살까 그린을 살까 하다가 저는 이제 그린을 샀고 얼스에서는 화이트, 핑크, 그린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화이트 모자를 정말 사고 싶었는데 못 샀거든요. 근데 그린을 사게 되었어요. 근데 색깔이 진짜 완전 파스텔 그린? 색깔 너무 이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모자는 one size고 뒤에 얼스 labeling 되어 있고 이거는 스트링으로 이제 조절하는 것 같아요. 진짜 잘했다 했던 부분은 이 부분. 스트링 이제 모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 더 마감이 돼 있는 걸 잘 못 봤거든요. 근데 이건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일단 색깔이 너무 이쁘고 그냥 여기저기 툭툭 얹어도 이제 이쁘게 보일 수 있는 모자인 것 같아요. 화이트는 정말 빨리 품절됐었고 저는 다행히도 40초 만에 둘 다 샀기 때문에 던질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얼스 이제 바람막이라고 해야 될까요? 윈드 자켓? 일단 바람막인데 이것도 세트로 그린 색상으로 샀습니다. 보면 사이즈는 딱 4 사이즈를 했어요. 3은 이제 작고 4를 해야지 좀 여유롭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보면 정말 얇아요. 비치거든요. 제 손 비치는 거 보이죠? 비치긴 하는데 이런 자켓이 진짜 봄, 여름, 가을까지 정말 좋고 지금 여름 시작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가을도 이제 차차 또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바로 샀습니다. 이거는 올해까지, 아니 내년까지 꼭 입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색상이 이뻐서 밑에도 이렇게 착착 늘어나고 스트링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포인트 뒤에 earth labeling 뒤에 있고요. 이렇게 모자랑 입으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는 진짜 코디하기 힘들다 할 때 그냥 세트로 딱 입으면 그냥 끝! 진짜 끝입니다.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어김없이 돌아온 아워컬러입니다. 저는 정말 아워컬러 옷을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세트로 샀습니다. 이번에 여름 1차 드랍이었고요. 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떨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메인으로는 이 바람막이 체크예요. 제가 하의가 이런 체크 옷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사봤는데 체크를 보면은 좀 촘촘한 체크거든요. 촘촘한 체크. 그래서 조금 더 귀여워 보이고 따뜻해 보이는 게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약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으로 돼 있거든요. 네이비, 레드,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 아워컬러 labeling 밑에 붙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사이즈를 다 100으로 했어요. 이거는 비치진 않아요. 하나도 안 비치고 이게 소재가 막 그렇게 얇다 얇다 이런 느낌보다는 봄, 여름, 가을에 잘 입겠다 그 정도 얇음이고 특히 여행 갈 때 하나 들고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셋업, 이거 셋업인데 나시랑 반바지예요. 근데 반바지는 약간 bloomer 느낌이거든요. 좀 짧은 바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귀엽게 귀염 뽀짝하게 입히고 싶다 할 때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고 이것도 사이즈가 100이에요. 이제 하의가 키가 거의 90이거든요. 90을 입으면 지금 딱 이쁜데 조금 더 입히고 싶으면 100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100으로 했고 그리고 면단 자체가 저는 아워컬러 면을 그 면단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재질이 좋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정말 좋아요. 한번 입히시면은 계속 입히실 거예요, 아마. 위에 바람막이까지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고 세 번째는 이 모자. 사이즈가 두 개거든요. 두 개 중에 하나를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one size인가? 그냥 기본 캡 형식이고요. 이걸로 이제 길이 조절할 수 있고 나일론 소재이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방수는 조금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아워컬러도 적혀 있고 제가 아워컬러 모자는 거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진짜 하나 빼고 거의 다 들고 있는데 정말 잘 써요. 아컬 모자. 완전 화이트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knee socks입니다. 제가 여러 브랜드의 양말을 다 신겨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워컬러 양말이 진짜 좋았어요. 이건 knee socks라서 또 이렇게 우리가 항상 보는 그 양말 모양 있죠. 일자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이즈가 조금 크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은 제일 제일 많이 신는 블랙, 화이트, 그레이 이렇게 딱 세 개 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야무지게 쓸 거거든요. 그레이가 더 길어요. 잘못 온 걸까요?
이번 아워컬러도 정말 현명한 쇼핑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누모에서 이렇게나 샀습니다. 누모에서 이번에 세일을 해가지고 제가 가을 겨울 거까지 미리 샀거든요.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하의는 제가 항상 좀 흰색 계열의 옷을 많이 사기 때문에 흰색 계열로 되게 많이 샀고, 이거는 이번 실내복. 7부는 이번에 하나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긴 바지에 반팔. 사이즈가 3으로 있거든요. 근데 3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 근데 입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레깅스. 레깅스는 진짜 없으면 안 되죠. 이거는 지금 입히는 게 아니라 가을부터 이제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이라서 이거는 가을에 입히려고 이것도 사이즈 3. 그리고 이거. 이거는 진짜 색이 다 예뻐요. 핑크, 옐로우, 아이보리가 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아이보리를 샀고, 이제 하이 물놀이 갈 때 이제 이거 들고 가면 됩니다. 여기 귀도 있어요. 귀도 귀엽게 있고, 항상 이거 놓쳤었거든요, 이 판초를. 근데 이번에 드디어 샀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인데 약간 레몬빛이 많이 도는 아이보리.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또 이 라인. 이게 지금 색상이 되게 좀 어둡게 보이는데 이 정도로 어둡진 않거든요. 제가 이게 화이트랑 갈색이 있어요. 근데 진짜 잘 입어서 색깔별로 더 추가해서 샀습니다. 원래 화이트나 아이보리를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바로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고, 여기 누모 패치 있고, 이거는 약간 핑크긴 한데 약간 연보라 느낌도 있어요. 이거 진짜 완전 모달 재질이라서 진짜 편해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 쟁여템. 제가 진짜 초록 계열도 안 샀는데 이렇게 산 거 보면은 아시겠죠? 진짜 좋아서 샀어요. 재질이 너무 좋아서. 이것도 다 차분한 색이라서 어디든 잘 어울려서 샀고, 쨍한 색이었으면 안 샀을 것 같아요. 재질이 좋거든요. 이게 있으면 꼭 사세요. 가을 실내복. 가을 실내복도 미리 샀는데, 누모는 진짜 재질이 좋아가지고 세일했을 때 사야 되겠다 하고 바로 산 케이스거든요. 이거는 맨투맨의 바지인데 이거는 어린이집 갈 때 너무 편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샀고, 고민을 했어요. 이거 핑크 살까 아이보리 살까 생각하다가 그래, 그래 고민 뭐할로 하노, 아이보리 사지 하면서 아이보리 샀고, 근데 약간 탁한 베이지 느낌도 있어요. 뭔가 좀 탁해 내 느낌에. 너무 근데 마음에 들고, 이거 근데 좀 크거든요. 사이즈가 3인데 진짜 커요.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그 다음에 이 실내복도 이쁩니다. 이거는 이제 배색이 있어서 너무 이쁘고, 이거는 프릴이 있어요. 저는 누모에서 프릴 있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 좀 귀여워 보여요. 애기가. 안 그래도 귀여운데 더 귀엽게. 올리브 색상, 베이지랑 올리브 너무 이쁩니다. 이거는 기본 티인데 포켓티고 여기 버튼까지 있거든요. 이것도 모달 티인데 여기 블랙, 그레이 이렇게 샀고, 이것도 모달이라서 진짜 좋아요. 이 야들야들한 이 느낌 때문에 저는 모달을, 저도 잠옷을 모달만 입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모달만 사게 되거든요. 버튼이 있어서 너무 편하고 이것도 사이즈가 3인데 생각보다 많이 커요. 내년에 입힐 수도 있는데 뭐 저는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누모에서 진짜 진짜 세일할 때 잘 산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오브마이온에서 서머 가디건을 하나 샀고 preorder로 주문했습니다. 색상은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었고 저는 둘 다 주문할까 하다가 일단 화이트 먼저 주문을 했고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였어요. 완전 기본 서머 가디건이고 일단 소재가 많이 얇진 않아서 너무 좋고 사이즈는 3. 그리고 항상 똑같이 뒤에 labeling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사이즈를 2를 하면 딱 맞을 텐데 3은 넉넉하게 잘 맞대요. 그래서 3을 했고 아마 내년까지 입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튼은 5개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5개 있고 뭐 크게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서머 가디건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오브마이온에서 B급 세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하나라도 성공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하나 성공했습니다. 자켓이고 이거는 사실 블랙이 사고 싶었는데 블랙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화이트는 남아있어서 바로 샀어요. 사이즈는 이제 가을 생각해서, 가을 겨울 생각해서 라지로 했고 흰 자켓에 스티치 포인트로 빨간색으로 다 돼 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긴 해요. 그 다음에 오브마이온 이렇게 적혀있고 여기 나름 주머니도 있습니다. 이거는 또 지퍼 형식이라서 여닫기는 되게 편할 것 같고 뒤에 오브마이온 labeling 되어 있고 근데 왜 이게 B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똑같거든요. 정말 똑같아서 왜 B급이지? 할 정도로 가격은 제가 알기로 3만원 했던 것 같고 3만원에서 이제 배송비 붙어 33,000원, 33,500원에 살 수 있었어요. 아주 잘 샀습니다. 칭찬합니다. 이 모자는 플로아 제품인데 제가 플로아 제품 중에 블랙 색상이 있어요. 똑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진짜 잘 쓰거든요. 하이를. 하이한테 찰떡이에요. 원래 하이 사이즈가 빨리 품절이 돼가지고 한 치수 up을 했는데 오히려 그게 더 나았고 사이즈는 X라지로 했습니다. X라지로 했고 summer gauze hat이고 이거는 여름 가을까지 그냥 다 씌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거 플로아 모자 써보신 분들은 알 텐데 편하거든요. 또 사실 또 되게 편하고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고 그냥 무심하게 그냥 툭 얹어주면은 패션의 완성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행히 아이보리 색상이 남아있어서 바로 샀습니다. 이번 여름에 정말 잘 씌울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신상 브랜드인데 이번에 알게 된 브랜드거든요. 더 프로이라는 브랜드고 여기도 패키징을 되게 이쁘게 해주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해요. 사진 찍을 때 이뻐가지고. 제가 산 거는 티와 헤어밴드를 샀는데 티 먼저 보면 화이트 티를 샀고요. 화이트 티인데 이게 제가 산 이유가 5부예요. 5부. 사이즈는 좀 핏대 입히고 싶어서 좀 딱 맞는 사이즈로 샀고 여기 보면은 더 프로이 적혀 있습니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있어서 너무 좋고 이것도 보면은 펀칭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근데 펀칭은 좀 사랑스러운 무드가 정말 많이 있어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흰색이라서 바로 샀고 이거는 헤어밴드인데 원래 하이가 모자랑 헤어밴드를 정말 잘 쓰는 아기라서 근데 헤어밴드가 정말 제가 많거든요. 모자도 많지만 그래서 안 샀어요. 최근에는 진짜 헤어밴드 안 사다가 이번에 샀어요. 너무 이쁘죠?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나만 이쁘나? 안 살 수 없었어요. 진짜 그냥 이렇게 툭 그냥 바지 뭐 색깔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 뭐 빨강색, 뭐 흰색, 검정색, 연보라색, 뭐 초록색 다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헤어밴드까지 딱. 지금 오늘 하이가 앞머리를 또 짜러 갔거든요. 그래서 더 찰떡일 것 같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잘 샀어요.